우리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논평 두 개 드리겠습니다. 김정은 북한 정권에게 굴종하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탈북민 탄압 즉각 중단하라. 김정은 북한 정권에게는 삶은 소대가리라고 조롱을 당해도 찍소리 못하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대한민국 내 탈북민 인권 탄압이 점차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5일 서울지방경찰청은 집시법 위반 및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허광일 북한 민주화위원회 위원장과 최정훈 북한인민해방전선 대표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고 6일 허광일 위원장에 대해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허광일 위원장에 대한 인신 구속은 그동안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규탄해왔고 북한 인권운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해온 데에 대한 보복이며 기획된 구속입니다. 허광일 위원장은 근래에 아산 한성옥 김동진 모자 상황에 대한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을 맡기도 했기 때문에 정권의 표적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허광일 위원장은 우리공화당 북한인권위원회의 고문이고 최종훈 대표는 위원입니다. 우리공화당은 법률 지원단과 우리공화당 서석구 변호사가 허광일 위원장과 최정훈 대표에 대한 법률적 지원을 진행했고 구속된 허광일 위원장의 석방을 위해 최선의 법률적 지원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북한 정권의 인권 유린과 탄압을 피해서 자유와 생존을 위해 대한민국을 찾아온 탈북민들이 이 땅 대한민국에서 굶어 죽고 대한민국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해 인권 탄압받고 구속까지 당하는 이 상황에 분노하고 분노합니다. 불의가 정권을 잡으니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파괴되고 가장 먼저 대한민국 정부의 보호를 받고 인권 보장이 되어야 할 탈북민들이 가장 먼저 인권 유린을 당하고 인신이 구속되는 상황까지 치닫고 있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려야 이 불의의 때가 끝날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애국 국민들과 탈북민들, 자유 없이 살 수 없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를 지키려는 모든 국민과 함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끝내는 투쟁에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깁니다. 다음 논평입니다.
국기 해체는 국가 해체다. 태극기 해체는 대한민국 해체다. 5일 조국이라는 자를 지키겠다고 서초동에 모인 촛불 집회에는 기괴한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대한민국 국기 태극기의 요소를 조각조각 해체시켜서 각 참여자들이 각 조각을 들고서 서 있었던 것입니다. 소셜미디어에 따르면 무소속 손혜원 의원의 발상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전체가 태극기의 각 궤와 태극을 조각조각 내서 집단으로 떼거리로 들고 있는 모습이고, 그 조각조각이란 것들은 이렇게 설명까지 달아서 이렇게 조각조각 내 떼거리로 들고 있었습니다. 떼거리로 들고 있었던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무슨 카드 섹션 하는 것 같죠? 대한민국 국기 태극기의 태극과 사괴를 다 하나씩 조각낸 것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문제입니까? 이게 좋은 의도였던 것입니까? 이것은 대단히 중대한 문제거리입니다. 대한민국 국기 태극기입니다. 이것을 조각조각 해체했다는 것은 그 의도를 무슨 포장과 분칠로 말한다 해도 국기 해체는 국가 해체 의도를 드러낸 것입니다. 반대한민국 세력, 조국이라는 범법 혐의자를 기어이 장관으로 지켜내겠다고 나선 무리들은 대한민국 국기인 태극기를 조각내서 해체시켜 떼거리로 들고 있었습니다. 태극기 해체를 통한 대한민국 해체시키고 싶다는 그들의 바람을 세상에 표방한 것으로 보입니다. 태극기를 갈기갈기 찢지만 않았을 뿐 그들이 무리지어 조각난 태극기의 일부분들을 손에 들고 있는 모습은 대한민국 해체라는 그들의 집단 의지가 드러난 것으로 보였습니다. 거짓 촛불 세력과 태극기 애국 세력 간의 싸움이 점차 고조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운이 걸린 이 싸움에서 대한민국 국기 태극기를 중심으로 투쟁하는 대한민국 수호 세력, 태극기 세력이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국기 해체로 국가 해체를 도모하는 대한민국 반란 세력을 응징함으로써 우리 공화당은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켜낼 것입니다. 2019년 10월 7일 우리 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이었습니다.